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덱을 좀 바꾼 퍄퍄법사 시즌2 2016 버전입니다. 네, 병신년을 맞아서 퍄퍄법사의 주문력을 좀 상승시키는 그러한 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전 장렬이 2개고요. 네, 신비한 화살 2개고요. 마나지룡 둘, 차원문 2개고요. 네, 얼음화살 둘, 화염포 둘, 수습생 둘, 미치광이 과학자 둘이고요. 네, 거울상 하나, 마차 하나, 신비한 지능 둘, 불꽃꼬리 전사 둘, 화염구 둘, 누군가 조종하는 벌목귀 둘, 에테리얼 창조술사 하나, 하늘빛 비룡 하나, 박사붐, 라그나로스인데요. 아무래도 창조술사를 없애고 이 하늘빛 비룡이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하늘빛 비룡이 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미치광이 과학자 하나를 빼고 탈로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괜찮을 것 같네요. 그래서 마지막에 박사붐하고 라그나로스까지 요렇게 준비된 퍄퍄법사 시즌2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준비하고요. 네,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전 장렬이 있기 때문에 하늘빛 비룡을 넣은 거고요. 하늘빛 비룡을 빼고 창조술사로 바꾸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써보시고 그거는 써보시고 좀 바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조술사가 좋으신 분들은 창조술사를, 그 다음에 하늘빛 비룡이지 뭐 역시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늘빛 비룡을, 네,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 괜찮거든요. 네, 신비한 화살도 나쁘지 않은데 비전장렬만 들고 갈게요. 이게 2데미지라서. 네, 마나지룡 좋네요. 네, 하수인 정리가 아주 간단하게 될 것 같죠? 네, 성공이니까 바로 마나지룡 나갑니다.
반가워요.
좋습니다. 인사를 해.
반가워요.
네, 같은 인사. 얼음화살이죠? 이거 뭐 얼음화살 받고 마나지룡 내고 얼음화살 맞고 이런 거는 만나면 서로 반갑다고 이렇게 주고받는 명함 같은 거죠. 법사끼리 만나면은 <laughs> 그냥 반갑다. 잘 지냈니? 전 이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네, 마나지룡 내주고요. 그러면 상대는 또 어이구 여기 저도 명함, 네, 이러면서 <laughs> 주는 거죠. 네, 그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때려잡는 것보다 얼음화살 쓰는 것보다 저는 화염포 쓰는 걸 더 좋아하고요. 명치 치는 게 낫겠네요. 네, 기계법사인 것 같아서 네, 정리를 좀 해줬습니다.
네, 거미전차가 나왔고요. 여기서 거미전차를 애써 상대하지 말고 지능을 써주고요. 요거는 신비한 화살로 놀이는 좀 해봐도 됩니다. 신비한 화살을 써서 잡는 것도 괜찮고 비전장렬로 잡는 것도 괜찮은데 어차피 다음 턴에도 잡을 수 있으니까 요번 턴은 그냥 넘어갑니다. 네, 주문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주문 위주로 나왔는데 상대가 때리고 화염작열을 한다면 신비한 화살을 바로 쓸 거고요. 이 비전장렬이 굉장히 쓸모가 많습니다. 이게 또 나중에 하늘빛 비룡이 나오면 4데미지가 되기 때문에 1코 화염구가 꿈이 아니거든요. 네, 이거 잡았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연구놀이, 신비한 화살 놀이 한번 해주고요. 아, 하나가 잡혔는데 이러면 그냥 비전장렬 쓰고, 네, 넘어가면 되겠죠. 이제 필드를 전혀 못 잡고 있어서 하수인이 하나도 없어서 지금 5코에 로데브라도 나오면 큰일인데 상대 기계법사니까 벌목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저도 벌목기가 얼음화살 써야 돼요. 네, 이건 안 잡아도 되지만 얼음화살 저기는 써야 되죠. 자, 얼음화살 쏘고 과학자 내고 한 대 쳐놓고 턴 종료. 좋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마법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네, 마법사를 하는 게 더 도움이 저한테는 더 익숙합니다. 네, 지금 우리 마차랑 거울상 있기 때문에 네, 마차랑 거울상은 뭐든지 다 마법사들 사이에서는 되게 치명적이어서 아, 하늘빛 비룡 진짜 감동이네요. 네, 이거 잡고 그냥 명치 가죠. 이거 어차피 잡혀요. 왜냐면 그때 잡을 방법이 없었어요. 지금 비전 장렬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그냥 하늘빛 비룡에 부딪히게 내비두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런 판단을 했던 거고요. 아, 불기둥! 불기둥 빠지면 좋은 겁니다. 마차. 자, 바로 라그.
명차 한 대 때리고 양변 뽑고요. 양변 마차거든요, 지금. 마차 걸렸기 때문에 라그를 낸 거예요. 상대는 속을 수 있습니다. 속았죠? 속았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실수했네요.
괜히 라그를 낸 게 아니라고. 내가 다 생각이 있으니까 내지. 그렇지 않습니까?
당신은
아, 요거 한 방이 결정적이었네요. 네, 이 승리를 이끌어낸 것은 역시 라그를 낼 때 마차가 걸린 걸 보고 뒤도 안 돌아보고 라그를 낸 거. 요게 이제 결정적인 승리의 한 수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상대는 사제입니다. 네, 당장 나가고 싶은데요. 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당장 나가고 싶은 사제가 나왔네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자, 그래도 마나지룡의 얼음화살 아직은 버텨볼만 합니다. 마법 차단. 네, 마나지룡, 동전하는 마차. 자, 마나지룡 일단 내주고요. 다친 사람 있나요? 안 나왔고요. 이러면은 당장 동전한 입에 불꽃꼬리 전사로 상대방 떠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이렇게 되면 초반 러쉬가 가능하거든요. 자, 초반 러쉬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마차 걸어줘도 되고, 이번에 고통 안 나오면 마차 바로 걸고, 마차 바로 걸고, 자, 마차 바로 걸고. 좋습니다. 자, 초반부터 크게 앞서 나갑니다. 이거 이길 것 같아요.
지금 널 모욕하는 거냐?
네, 얼음화살 있고요. 얼음화살보단 비전 장렬이 더 좋죠? 일단 비전 장렬을 보고 파파가 들어갔죠. 자, 그럼 여기서 신비한 지능까지.
정말 잘하셨어요.
자, 마나지룡 지금 5데미지입니다. 눈물 납니다, 지금. 털리기 시작해서 지금 눈물 나죠. 자, 여기서 뭐 비폭탄 뭐 이런 건데 마차가 걸려있거든요. 황혼의 수호자, 보호막, 마차. 자, 보막 마차. 자, 지금 또 마나지룡인데 마나지룡을 지금 키우려고 생각하지 말고 이걸로 끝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얼음화살 때립니다. 일단 잘 봐야 돼요. 얼음화살 때리고 잡아. 그리고 신비한 지능. 그렇죠. 이렇게 해서 패서 잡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거의 끝났어요. 6 남았어요. 자, 리노가 나오지 않는 한은 이깁니다.
초반 러쉬가 너무 좋았습니다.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끝났습니다. 야, 그냥 뭐 밀어붙여서 이겼네요. 네, 근데 이렇게 잘 되는 경우가 좀 드물기 때문에 사제를 만나면은 저처럼 강등될 수가 있습니다.
제이나!
네, 이번 상대는 또 마법사 미러전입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좀 미러전이 많이 걸리는군요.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네, 초반 차원문 들고요. 네, 미치광이 과학자, 불안정한 차원문, 하늘빛 비룡, 벌목기. 뭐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아요. 네, 하늘빛, 아, 마나지룡. 저거 잡을 방법이 없다는 것이 우리에겐 슬픈 일입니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얼음화살 나오면은 정말 큰일인데요. 연포가 나와도 큰일이고. 자, 연포가 나와도 큰일. 아, 동전 한 입에 신비한 지능까지 명치 치겠다는 거거든요. 3데미지 때려주겠다. 아, 또 저는 이게 강제되는 거고요. 안 잡을 순 없으니까. 나온 것은 마차. 하필 지금 타이밍은 차라리 거울상이 나올 텐데 어차피 무조건 하수인 내는 타이밍이니까. 그죠? 아니었네요. 네, 상대의 비밀을 차단했습니다. 거울상을 차단했어요. 자, 이번에는 벌목기 갑니다. 자, 벌목기. 상대의 거울상을 차단했고. 자, 이건 되게 기분 좋은데요? 네. 비밀이 비밀을 차단하는 재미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연포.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아, 탈로스 나쁘지 않아요. 탈로스 좋은데. 자, 지금 불꽃꼬리 전사를 내는 것은 좋지 않으니까 요걸 내주면, 아, 주문력 올라가는 소리가, 호, 주문력이 올라가는군요. 호, 주문력이 올라가는군요. 그렇습니다. 드로우. 상대가 또 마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이게 진짜 관건인데.
아, 저게 마차일 거거든요. 제 마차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거울상의 가능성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수습생을 내봅니다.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역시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이럴 줄 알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연포를 수습생 다 내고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다 내놔. 그 다음에 연포를 써.
시간이 별로 없어요. 오늘 밤에도 먹잇감을 찾는.
아우! 은신할걸. 네, 돌진 왜 안 쓰나 했더니 돌진이 되게 안 좋네요. 돌진 3데미지 나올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지능. 아, 이거 불기둥 각인데? 나 너무 오버했는데? 불기둥 안 나와요, 여러분. 불기둥 안 나옵니다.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네, 아무튼 필드를 쥐고 있는 건 저고요. 네, 위치강의 각자 벌목기. 그렇습니다. 자, 뭐 네, 박사범 잡는 거는 정말로 간단합니다. 일단 불꽃꼬리 전사를 냅니다. 그 다음에 화염구를 때려요. 네, 좀 무섭기 때문에 일단 이걸 쳐놓고 얘로는 명치를 한번 치고 그 다음에 그냥 잡고 끝. 네, 이렇게 합니다. 자, 상대방이 명치가 많이 털렸기 때문에 지금 박사범 잡힌 것에 대해서 지금 동요를 감추지 못하고 있어요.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지금 굉장히 무섭거든요. 박사범이 잡히다니 이럴 수가, 이건 믿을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틀리면 양변 뽑았어요. 양변 뽑았어요. 자, 라그 나갔을 때 양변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자, 아, 제대로 들어갔어요. 자, 나온 거 거울상이죠. 연포 제대로 맞았어요. 잘 맞았습니다.
연포 맞고 잘 맞았다고 하는 게 좀 이상할 것 같지만 지금 거울상이 잘 걸렸기 때문에 요거는 오히려 좋다, 괜찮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또 불꽃꼬리 전사 있는데요. 일단 이걸 잡고 불꽃꼬리 전사를 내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면 괜히 저게 4데미지 나와가지고 불꽃꼬리 전사가 죽게 되면 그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아, 여기서 또 마나지룡 우리를 웃게 만들죠. 미소가 번지거든요. 신비한 화살 총 5방 안 들어갈 리가 없고요. 좋습니다. 게다가 지금 거울상이기 때문에 한 번에 상대의 멘탈을 박살낼 수 있습니다. 라그나로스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 똑똑하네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상대 되게 똑똑하네요. 머리가 좋으신 분이에요. 네. 상대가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입니다. 네. 배우신 분이죠. 아, 도발이 나옵니다. 이게 웬 말입니까? 자, 일단 차원문을 써서 상태를 싹 봅니다. 자, 일단 이거 잡아요. 그러면 여기로 화염포가 들어갑니다. 무조건 들어가죠? 3 잡죠?
저요?
게임은 끝났습니다. 미안해요.
미안.
그렇습니다. 간단히 끝났네요. 제가 중간에 좀 약간 판단 미스가 있어가지고 <laughs> 네, 좀 그러긴 했는데 어쨌든 이겼습니다. 네, 이번 상대는 렉사르입니다. 사냥꾼인데요.
사냥을 시작하지.
후회하게 해드리.
사냥꾼 상대로 초반 비전 장렬 나쁘지 않고 얼음화살이랑, 자, 사냥꾼이 초반에 낼 수 있는 카드가 다 그냥 그런데? 벌먹기. 아, 참. 네, 둘 다 좀 별로 좋지 않은 카드들인 것 같아요. 동전한입 차원문으로 초반 풀어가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동전한입 차원문. 밴클리프 갑니다. 밴클리프! 근데 좋아요. 예, 대마법사 나쁘지 않아요. 주문 공격력도 있고 47이에요. 3코 47이면은 대단한 카드입니다. 대마법사는 이거 좋은 카드예요. 자, 초반에 굉장히 네, 즐겁게 진행할 수 있고요.
이 사과를 집어립니다.
요거는 그냥 비전자결로 잡는 것도 좋고, 얼음화살로 잡는 것도 좋은데 일단 자, 이게 얼음화살, 얼음화살 비전정렬. 이걸 고민하는 이유는 그냥 비전장렬을 쏘면 되는데, 지금 또 대마법사랑 비룡 있고 하니까 나중에 혹시라도 사바나가 나오게 되면은, 네, 사바나가 나오게 되면은 비전장렬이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그냥 때려, 아, 고민된다. 고민한다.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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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아우, 모르겠네.
안 돼.
자, 대마법사 갑니다. 야벗. 아, 이것도 잡아야 돼, 이것도. 아, 잡느냐, 대마법사 내느냐. 또 대마법사 내는 타이밍이 되게 애매해서. 대마법사 내요.
이런 건 어떨까?
상대가 정리를 하느냐, 명치를 치느냐인데.
돌격 준비 완료.
명치예요, 명치. 네, 명치, 명치. 와, 상대가 굉장히 저돌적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신비한 화살 써야겠죠? 승부가 걸리면 달리는, 네, 그런 사나이로군요.
눈 깜짝할 새.
자, 일단 이번 턴엔 안 끝나요. 자, 역시 대마법사. 괜히 대마법사가 아니거든요. 습생이랑은 기본적으로 다릅니다. 자, 일단 얼음화살 써야겠죠. 얼려야죠. 위험하죠. 네. 지금 계속 얻어맞으면 좋을 게 없기 때문에 얼음화살 쓰고 그냥 거울살 걸어놓고 때리는 게 낫겠습니다. 이러면은 무기를 쓸 수 없기 때문에 분명히 카드를 낼 거예요. 사바나 사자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나올 것 같아. 사바나 사자 나올 것 같아.
속이
안 나왔어요.
속이 메스꺼워.
돌격 준비 완료.
자, 안 끝나죠? 얼음화살 한 번 더.
어떡하냐? 잠깐만요. 지금 아, 고민된다. 정리는 가능한데 이게 5데미지라서 지금 살상 있으면 저 죽거든요. 살상 있으면 그냥 죽어요. 돌진 있어도 죽고. 그렇다고 화염구 써봤자 7데미지. 화염구에 이거 해봤자 8. 8에 12, 14. 14데미지밖에 안 됩니다.
글쎄요.
아, 이거는 진 거 같은데요? 혹시 모르니까 진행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연포. 아, 얼음화살이 나와야만 이길 가능성이 있었는데, 네, 얼음화살이 나오지 않았으므로 이거는 졌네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얼음화살이 있었으면 제 상대 혹시 살상명령이나 속사가 없나요? 없는데요? 없는가 본데요? 없나요? 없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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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죽어야죠. 없으면 죽어야 됩니다. 없으면 죽어야죠. <laughs> 아, 괜히 엄청 겁먹고 있었는데, 아, 상대가 없었습니다. 역시, 그래서 경기를 바로 포기하면 안 돼요. 네. 경기를 그렇게 포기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까지 명치가 완전히 털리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